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제가 저의 핸드폰을 소개해드릴 거예요. 음, 먼저 핸드폰은 식스엑스고 켜볼게요. 켜면 지금 배터리가 십팔 퍼센트밖에 없고 전 지문, 지문 인식을 해놨어요. 이렇게 뜨고요. 음, 여기에는 아 잠시만요. 음, 아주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됐습니다 여러분. 자, 먼저 여기 들어가시면 저 친구들하고 애견 카페 가가지고 찍은 네, 이렇게 발 사진 있고요. 어, 여기 같은 경우 이제 밑에 상단을 내리시면 아까 배경화면이랑 똑같이 나온답니다. 자, 이제 보실 건데 이제 편집기 들어가시면 키네마스터, 라인 카메라, 픽스아트, 라인 톡, 톡, 비우갤러리, 그냥 일반 카메라가 있습니다. 일반 카메라를 어머, 왜 이래. 여기 보시면 이런 식으로 떠요. 뜨고요. 이쪽 이제 화질도 바꿀 수 있어요. 화질은 여기 이렇게 뜨고요. 어머나, 화질 뜨고요. 화질 저는 이 화질 되게 잘 써요. 이 화질이나 음, 이 화질도 나랑 같이 쓰고, 저 이거 제일 잘 쓰는 것 같아요. 이런 거 어두운 거 찍을 때 되게 잘 쓰고 있고요. 음, 자, 이제 나가시면 이제 이쪽은 음성 메모, 카카오톡 이런 게 등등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은 안 쓰는 것들입니다. 네, 안 쓰는 것들만 있고요. 어, 이제 전화를 들어가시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아시는 거 쭉쭉쭉 나오고, 자, 이제 여기까지만 할게요. 지금 안녕.